세상에 앉아서 허리만 돌렸을 뿐인데 허리둘레 3cm 감소라니. 나이가 들수록 잘 관리해야 되는 부분이 바로 허리. 우리 몸 중심부에 위치하여 안정감을 유지시켜주는데 특히 집안일을 하거나 앉는 자세에서 허리에 무리를 줄 수 있어요.
그렇게 앉으면 척추 수술 2천만 원.
그래서 척추 주변 근육을 강화시키는 게 좋습니다.
그치만 운동은 잘 모르는 걸.
걱정하지 마세요. 하루 10분 편하게 앉아 돌리기만 하면 끝.
진짜 그렇게 간단하다고?
진짜로 의자에 앉아 가볍게 돌리면 고관절과 허리를 스트레칭하고 코어 주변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게다가 앉은 상태로 운동하기 때문에 다리나 허리에 부담이 없고 관절이 불편한 분들도 편하게 돌리세요.
에이, 그냥 돌리기만 하면 훌라후프 하면 되지.
그럴리가. 단순 돌리기는 초보자를 위한 방법이고 중급자는 양팔을 들고 회전, 상급자는 한쪽 무릎을 굽히고 반대편 다리는 90도 각도로 유지한 다음 양팔은 앞뒤로 뻗어 허리를 돌리며 운동할 수 있습니다.
이거 제대로 운동되겠구만.
당연하지. 개인마다 다르지만 2주 동안 매일 10분씩 사용해보니 신체 유연성이 9배 증가하고 허리둘레까지 마이너스 3cm 감소했답니다. 의자 하단에 잠금 레버가 있어 운동할 때는 on, 의자처럼 사용할 때는 off. 운동부터 의자까지 활용도 좋은 핏메이드. 여러분들도 핏메이드로 코어 강화해보세요.
구독하고 보고 계시죠? 구독 안 하면 삐짐.